오마이걸 효정의 볼륨을 높여요. 쉿 내게 들어봐 사연에 이어서 선미의 사이렌 듣고 왔습니다. 오늘은 정민수님의 사연이었어요. 선물 보내드릴게요. 민수님께서 가위에 눌리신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가위를 눌러본 적은 없어서 정확한 그 증상과 어떠한 현상이 일어난지는 잘 모르지만 지금 이야기를 해주신 걸 보면은 이거밖에 답이 없어요. 가위 눌린 거밖에. 꿈인데 아니면 너무 생생했거나 꿈에서 뭔가 그 눈앞에 막 뭐가 이렇게 막 가리는데 그게 너무 생생했거나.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죠? 왜냐면 목소리가 막 안 나왔으니까. 가위 눌렸을 때 눈앞에 뭐가 보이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가위를 눌러본 적이 없어서 무서워하진 않지만 가끔씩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갈 때 있잖아요. 그때 저는 불을 안 켜고 그냥 화장실을 갔다 왔다 하는 편인데 어느 날은 좀 무서워요. 그러면은 괜히 막 괜히 막 소리도 내요. 막 혼자 <laughs> 너 없는 거지? 뭐 없지? <laughs> 이렇게 말을 막 걸어요. 그러면 그래 너가 있으면 말을 걸겠지 이러면서 이제 화장실 갔다가 바로 이렇게 자고 에이 뭐 그런 게 있어 이렇게 하면서 혼잣말하면서 무서움을 이제 좀 떨쳐버리는 좀 그런 스타일이고요. 유건아님께서는 가위 눌렸을 땐 화내면서 욕을 시원하게 해주면 풀린답니다 해주셨는데 이것도 꿀팁이네요. 혹시 민수님 한 번 더 걸리시면 욕을 시원하게 하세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무서워서 이게 떨쳐지는 건가? 아니면은 화를 내는 순간적인 힘이 생겨가지고 깨어지는 걸 수도 있고요. 박광식님, 가위 눌린 거 맞죠? 근데 왜 안 무섭죠? 가위도 해맑게 눌리는 쩡디 해주셨는데 저는 만약에 가위가 눌린다면 음, 저는 바로 깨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그냥 막 해맑게. <laughs> 욕은 안 해요. 욕은 안 하는데 뭐 너가 뭐라고? 이러면서 이제 깨어날지 않을까. 근데 이게 또 내 맘처럼 안 되는 거라고는 하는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공사공칠 님, 저도 가위에 처음 눌렸을 때 움직이려고 해봐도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쫑디는 꿀잠 주무시느라 이런 적 없으시겠죠? 해주셨는데 제가 워낙 꿀잠을 자서도 있고 아니면 제가 좀 둔해가지고요. 몸이 좀 안 움직여지고 그러면서 이게 사실은 자다 보면 근육이 계속 눌리잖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움직여지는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위를 제가 인지하고 인지하지 못했던 걸 수도 있습니다. 혹시 나중에 제가 눌리게 되면 말씀드릴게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김세안님, 집에서 특정 방향으로 누우면 가위 눌려서 늘 반대로 자요. 눈 뜨니 머리 늘어뜨린 여자가 내려보던 그 기억에 그 방향으로는 잘 못 눕겠어요 해주셨는데 아니 가위가 눌리면 눌렸지 왜 자꾸 귀신이 나타나지? <laughs> 나 이게 너무 신기하네요. 그 귀신이 날 누르는 건가? 못 일어나게?
귀신을 보면은 저 소리 지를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소리가 안 나와요? 아, 근데 소리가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아! 이렇게 소리 질러가지고 막 <laughs> 양양편치하고 막 저리 가! 저리 가! 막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삼공삼사 님, 저는 밤에 자면 가위 많이 눌리고 낮잠 잘 때는 안 눌려서 낮잠을 주로 잡니다. 낮잠 잘 때 너무 행복해요 라고 해주셨는데, 와, 낮잠을 이 가위 눌리는 것 때문에 낮잠을 선택하시는 게 진짜 대단하시다. 이거 어떻게 잠자리 좀 바꿔야 되나? 아니면은 침대에서 주무시지 마시고 그런 거 있잖아요. 토퍼 같은 거 얇은 거 깔고 한번 주무셔보는 건 어떨까요? 약간 높아가지고 오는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좀 잠자리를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구이사님, 제가 한때 가위에 많이 눌렸는데 가위 푸는 방법은 손가락 발가락을 빨리 움직이면 풀리더라고요. 근데 피곤하면 가위 눌려도 그냥 계속 자게 되더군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어, 손가락 발가락을 먼저 푸는구나. 그럼 온몸이 깨니까. 근데 자다가 손가락 발가락 움직이기 쉽지 않은데 그 정말 미세한 감각의 능력이기 때문에 가끔씩 필라테스에서 발가락 움직이기 운동을 시키세요. 여러분들 진짜 놀라지 마세요. 다섯 발가락이 헷갈려요. 예를 들어 세 번째 발가락을 들으세요 하면 들을 수 있는 분. 진짜 이거 안 들린다니까요. 근데 조금 어릴 때 아니면 감각이 너무 좋을 때는 세 번째 발가락 드세요 하면 들리는 그 정도의 정말 건강한 분들이 계셔서 필라테스에서 그런 좀 레슨을 받곤 했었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두 번째 발가락까지만 기상을 하고 있고요. 어, 세 번째 발가락부터는 애들이 많이 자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다들 발가락 운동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쉿 내길 들어가 여러분의 이야기 보내주세요. 저의 연기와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볼륨을 높여요 홈페이지에 남겨주시거나 지금 바로 문자로 보내주세요. 샵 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어플콩과 케이비에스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공육이일 님의 신청곡 정은지의 너의 밤은 어때 듣고 올게요.
왜 오늘따라 생각이 많은지 눈을 감아도 잠은 오질 않고 한참을 멍하니 침대 위에 누워서 또 너를 그려보네. 너 오늘 같은 밤엔 궁금해지곤 해. 지금 너의 방도 불이 켜져 있을까? 나와 같은 달을 보면서 긴 밤을 보내고 있을까? 너의 방은 어때? 이렇게 잠 못 드는 밤이면 내가 줬던 꽃다발을 생각하며 한 번쯤은 날 위한 예쁜 미소를 넌 지었을까? 나의 밤은 그대 이렇게 잠 못 드는 밤이면 처음 느낀 그날의 향기 같아. 오늘도 네가 많이 보고 싶나 봐. 유난히 긴 오늘 밤. 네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사실은 저 하늘의 별들처럼 항상.